신들렸습니다. 치팅 의혹이 나올 만한 완벽한 대국입니다. 리쉬안하오 선수 진짜 대단하네요.
이곳이 인공지능이 말했던 그곳이죠.
그 자리죠.
정말.
감각이 좋죠.
어.
네.
아, 진짜 근데 대단하네요. 보통은 사실 이런 수를 거의 못 둘 거라고 생각돼요. 인공지능 이런 데를 추천을 해도 허공에 갖다 놓는 수 같아서.
네. 음.
뒤로. 근데 거기가 블루 스팟이네요.
<gasps>
거의 뭐 이 바둑은
아, 이게 말이 돼요?
리쉬안하오의 예술 작품이네요.
네.
이거는 리쉬안하오가 너무 잘 둔 바둑입니다.
덧무대였어요.
인공지능 추천수를 벗어난 수를 본 적이 없어요. 신들렸습니다. 치팅 의혹이 나올 만한 완벽한 대국입니다. 농담이 아니네요. 치팅 의혹이라는 게 거의 극찬인데요. 공식.